이길 수 있다. 이거 역전한다. 저는 역전한다에 걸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배팅하세요. 저는 역전의 아이콘이잖아요. 어머. 지금 얼챔까지 1, 2, 3, 4, 5, 6, 7판. 예, 7판 남았네. 아, 이 이모티콘 개빡치지. 아, 표정 개킹 받지 않아? 와, 조졌다. 안 돼! 아, 아야! 제발! 아니라고 말해줘! 아, 씨프레. 이게 돼요? 아니, 어이가 없네. 이게 왜 돼요? 세 칸이었잖아. 아, 졸라 킹받네, 이거. 나이스. 너도 억까 했잖아.
창봉아 힘내라 하은 마스터 호그라이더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저 고블린 인피 보니까 사라진 깐부 유튜버가 생각나네.
어, 그러네. 우리 깐부. 근데 저거 안 닿는 위치잖아. 그지, 원래. 약간 애매했는데, 원래 저거, 저 정도면 거의 안 닿는 위치라고 봐야 되는데. 상당히 킹받네요. 뭐 어쩌라고. <laughs> 웃을 상황이 아니네. 웃어도 되나? 으자! 와, 이거 일드가 진짜 밥값 했다, 진짜로. 졸라 멋있었다, 진짜. 피타고라스. 맛있네. 피타고라스.
급해가지고 호그라이더 먼저 오면 되나? 어? 아무리 급하다지만 가녀린 호구를 그렇게 먼저 넣어도 되나? 급할 때수록 돌아가라. 자스가 더 배우고 와. 아직까지 미션 유효하죠? 한 판도 안 졌죠? 도전 외치고 나서. 라스트 두 판. 아, 이거 씨. 이 정도면 괜찮았다. 한 대 맞는 반응 속도. 몽크 어딨노? 아니, 몽크 어딨냐고! 뭔지 알았어. 왜, 으이짜! 무시해라, 무시해. 어디 가노? 아, 씨, 이게 말이 되나? 졸라 킹받네, 진짜로. 이게, 지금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라면, 여러분들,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지금 내 패가 꼬였어요. 예, 그래서, 풀어야 됩니다, 지금. 엇박자가 나고 있어요, 지금. 나 왜 이렇게 화장실 가고 싶냐? 요 한 판 이기고 빨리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야! 이런 개 같은 경우를 만나! 아, 지랄하네. 아, 졸라 빡치네, 진짜.
저런 뻔한 수작에 계속 넘어가니까 내가.
창봉아 힘내라 하응 에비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화장실 안 가고 12시까지 버티면 2만원.
아씨. 12시까지 버티면, 아, 그건 안 되겠어. 아, 곧 나올 것 같아. 아, 이거 질판이 아닌데. 아. 와, 진짜 개빡치네, 진짜로. 왜? 한 번 더 까쳐보자! 모리스! 모리스야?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어머, 어머. 쫄아서 상대방. 오, 상대방 전진 일대 쫄았어, 분명히. 분명히 쫄았어. 지금 나무꾼 뒤에 뭐 올라고 했던 것 같거든? 이러면 개인, 이럴 때 이제 이모티콘을 써줘야 돼. 식은땀 날 때. 야, 이거 안 마면은 진짜 이거 그거일 확률이 크다. 토네이도 빠졌잖아. 어떡해. 잠시만, 큰일 났다, 이거. 야, 내 따라와. 그래. 한 마리 내 따라와. 두 마리면 안 돼, 안 돼. 어떻게 안 되겠니? 이거 맞아주고요. 또 독 깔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지금 최대한 집중을 해보자. 이제 됐다. 얼추 맞췄다. 상대가 피닉스 빼줘가지고 코스도 맞췄거든. 안 조졌어. 이거는 뒤집을 수 있다. 오케이. 상대방 이모티콘이 있다. 야릴 수 있다, 이제. 그렇지. 우리 한번 해보자. 어라. 아, 나 진짜 이모티콘 쓰면 안 되나봐. 아이, 벌써 빡쳤네, 상대방. 어? 많이 빡쳤어.
<laughs> 진짜 빡쳤어! <laughs> 일로 오이소. 그렇지. 죄송합니다. 어이씨, 죄송합니다. 이거 뭐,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죄송합니다. 내가 이모티콘 뭐 잘못 썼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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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제발, 시간. 야리야! 웃었어! 저거 진짜 빡친 거야. 쿨찐 빡친. 아, 만났나? 그 녀석. 이번에는 진짜 만난 것 같은데? 아, 만났어, 만났어. 이번에 진짜 만났어. 아, 와버렸어. 아, 이제 일자는 없어져야 돼. 아, 우리 디보 형님. 아, 이 다음 밤부터 안 지고 얼첸 가면 2만원. 확인. 아니, 제가 이 덱이 일자 덱한테 엄청 약해서 그렇지, 일자도 카운터 많아요. 건물 짤짤이 만나면 또 일자도 많이 힘들고 막 그러니까. 예, 달라. 이거 실수하지 말자. 이거 그냥 맞더라도 깨워주자, 이거. 괜히 이거 또 깝치다가 얼법한테 악으로 끌린다고. 뭐지? 일단 한번 맞아줍시다. 저까지는.
창봉아 힘내라 하은 에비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에비아짱. 야, 또 번개냐, 이거? 그러면 재미없다. 아, 이 개주작. 하, 번개는 쉽지 않은데. 연패 구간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이거 감당을 못한다, 야. 와, 잠시만, 이거 살면 안 된다. 와, 미쳤다, 이거. 조졌다. 아. 어휴. 너무 아픈데. 상대방이 삽질을 해주는데. 근데 이게 또 몰아서 코스트 이득 보고 들어가도 번개 때문에 이게 쉽지가 않아. 야, 뒤치기 안 된다. 뒤로 밀치면 안 돼, 몽크야. 너는 잣대는 거야, 그냥. 아, 이게 뽑을 수가 없으니까 골치가 아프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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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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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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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아이고, 안 된다. 번개를 피하려고 계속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 슬프게도. 와, 야, 렘나 한 방 컷 났어, 미친. 도라이 아니야. 여기 사냥꾼 나오겠지. 아, 낚시꾼.
창봉아 힘내라 하은 고더 촌님 슈퍼채팅 2,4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깨야.
독사이클만이 답인 듯 같습니다.
독사이클도 답이 없다.
와! 땡겼어. 저 로자 대포 반사시킬라 했는데. 아, 매드무비 나올 뻔했는데. 아, 가브리엘. 제가 조져버릴게요. 가브리엘. 가립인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아, 가브리엘이 천사란 뜻이야? 아, 조졌다, 씨. 아, 무슨, 아, 뭐야? 이거, 시작부터 터져버렸네? 이거 어떡하냐? 시작부터 이렇게 터진다고? 이걸 여기에 끌어버리고, 여기에 해버리고, 어이구, 어이구, 씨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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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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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 수 있다. 이거 역전한다. 저는 역전한다에 걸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배팅하세요. 나 이거 역전한다. 내 배팅할게. 저는 역전의 아이콘이잖아요. 어머. 역전한다 했다. 어쭈. 아, 뭐 반대쪽으로 오냐. 이 밑뒤 놈이. 오, 잠시만! 형! 형, 이거 잘못, 이 씨프레 이게 뭐야. 아니, 끝날 때가 끝난다. 아, 뭐 회복을 다 하고 있어. 야, 이거 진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이거 진짜 역전하면 진짜 졸라 멋있을 듯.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꺾이지 않는 내 머리카락. 돼지, 돼지, 그럼 되죠. 2만원 감사드립니다. 베팅한 애들 다 어디 갔어? 뭐야?
창봉아 힘내라 하은 하루하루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이게 되네.
자, 이거 복수하겠습니다. 이건 좀 집중해가지고 복수를 좀 할게요. 박격포 뭐 광박덱인데 파볼이겠죠, 아마도. 파볼. 어? 아, 저게 졸라 킹받긴 한데. 이거 왜 이렇게 판단이 느렸지 방금? 막 머릿속이 막 delay가 생겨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 와, 씨. 와.
아, 쓸걸! 아,
창봉아 힘내라 하은 에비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창봉님 고통스러운 표정 보고 싶습니다. 미션 추천받습니다. 키키키키키.
아, 나의 고통스러운 거 그만해. 고통스럽게 싫어. 어우, 씨발, 저걸 못 박았다고? 미친놈 아이가, 진짜로. 분명히 딴짓 했다. 렘나 이 새끼 이거 딴짓 했어, 분명히. 저거를 못 받는 게 말이 됩니까? 저는 납득할 수 없어요. 무시하고. 그렇지, 꺼줘야지. 그렇지, 맞지. 이게 맞죠. 이게 맞습니다.